간다!
내 차례군.
가만두지 않겠어.
맛 좀 봐라!
dudupopto이.
훌륭해.
한번 해볼까? 멈춰! 어? 감히 변신! 내놔! 웃기는군. 소환! 안 돼!
변신! 야호! 덤벼라!
다 부셔라!
각오해라! 발차기 공격! 아직 끝나지 않았다!
어? 간다!
지금이 기회다!
내 차례군. 이제 끝이다! 한 번 더! 가소롭군!
가만두지 않겠어!
맛 좀 봐라! 아직 멀었다! 한 번 더! 이제 끝이다! 좋았어!
얼른 도망가자.
소용없다!
좋았어.
저 녀석을 해치워라!
간다.
어?
거기 서라. 쉬운걸?